이거는 쇼킹한 건데.
네.
보온은 뭡니까?
보원이라는 것은 조금 더 가야 돼요. 뒤에 좀 뒷부분에서 설명드릴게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아까 이제 보원이 무엇인가? 요걸 제가 이제 말씀드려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것도 우리가 보원이란 거 모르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향가의 특수문자 집단이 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일일이 다 찾아봤어요. 막 급바로 집에 와서 그 영감을 붙잡았던 거예요. 영감이 금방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 붙잡았더니 정말 그 내가 아까 하얀 원, 까만 원 말했지 않습니까?
네.
풀리지 않았던 까만 원이 바로 보원이었더라고요.
네.
아까 우리가 안복 하사시에서 까만 두 글자, 까만 원에 해당하는 두 글자가 나를 그토록 괴롭혔던 두 글자가 바로 보원에 해당되더라.
네.
특수 문자 집단이 있구나까지는 알았어요, 이제.
네.
그러면 이제 그것이 무엇이냐? 이걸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파고들었죠.
야, 여기 어떻게 이런 글자가 들어서 있었어요. 그죠?
그렇죠. 아무도 이걸 착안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양 박사님이 저한테 땅속에 지하에 계시면서 저한테 팍 던져준 거예요. 이거 받아 먹어.
그 양 박사는 저걸 뭐라고 해석한 거예요? 향언이 이제 이건
특별한, 아까 말한 대로
보온은 그러면 뭐라고 해석한 거예요? 향은 운 보온이야.
특별하게 못 푸셨어요, 다들. 이제 이 점에 대해서 언급해 놓은 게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대충 풀고 넘어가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렇군요. 근데 사실은 저게 지금 이 전체를 해설하게 해주는 키워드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이것을 알면서부터 향가가 풀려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저한테는 로제타 스톤에, 이집트 그림 문자를 풀어냈던 로제타 스톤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었다.
네.
향어는 보원야였다. 그 중에서도 보원이라는 두 글자였다.
네.
우리 천년의 향가의 그 어둠을 걷어내는 두 글자였다.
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자, 이건 무량수불 앞에,
자, 그래서 이제 네.
무량수불전에 앞에,
이것도 원앙생가를 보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네.
무량, 수불, 전내.
네. 수불전에,
딱 이 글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 글자를 제가 이제 내자죠.
원래 이건 내자죠.
네. 맞아요. 무량수불 전내.
그 지금 읽으실 때는 무량수불전에라고 이제, 네.
하여튼 나중에 제가 말씀, 내라고 일단 읽어볼게요.
네.
제가 또 예리하게 지목을 하셨어요.
네.
무량수불 전내인데, 이 부분을 풀다가 제가 딱 이상하게 또 생각이 되는 거예요.
예.
무량수불 전까지만 풀면은 이건 누구나 풀 거예요.
네.
무량수불 앞.
네.
전까지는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요. 양 박사님도 오구라 신페이도 딱 그렇게 풀었어요.
네.
무량수불 전. 그러면 저 내자가 무엇일 것인가? 근데 두 분께서는 너무도 쉽게 풀었어요.
네.
아까 우리가 가는 범 이랬잖아요. 소리로 푼 거예요. 무량수불 전에, 무량수불 앞에, 무량수불 전에, 이렇게 내자로 보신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랬잖아요. 그러면 소리 글자로 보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아, 이거 소리 글자 안 돼. 뜻으로 봐야 돼. 그리고 저는 또 뜻으로 맹렬하게 파고 들어갔어요.
음. 네.
이 뜻이 뭐지? 하고 봤더니 내자에는 16가지의 뜻이 있어요.
허.
이걸 다 적용해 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도대체 이 무량수불 전내 이것이 무엇일 것인가?
네.
그래서 찾는데 제가 생각이 뭐냐면은 그게 무량수불의 불교에서의 내세관을 알아야 돼요.
네.
불교의 내세관은 사람이 죽으면은 저기를 가는 거예요. 영혼이 반야용선이라는 배를 타고, 배 이름이에요.
네.
반야용선이라는 배를 타고 고해의 바다를 건너서 무량수불에게 가는 거예요.
네.
그것이 불교의 내세관이에요. 영혼이 배를 타고, 배 이름은 반야용선이고 무량수불전에 간다.
그게 소위 이제 이 그리스에서부터 인도까지 펼쳐져 있는 내세관입니다. 그죠?
그렇죠.
배 타고 요단강 건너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분명히 제가 보니까 이 글자를 찾으면서 저 내자는 아까 그 무량수불에서도 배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뱃사공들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야, 그러면은 틀림없이 무량수불하고 관계가 돼 있다, 저 내자는.
음.
그리고 거기에 뱃사공이 나와야 할 거 아니냐. 배와 뱃사공은 이퀄이 아니냐.
네.
그래서 제가 이것이 반야용선입니다. 통도사 북벽에 있는 반야용선 그림입니다.
아, 통도사?
용이죠. 배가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일반 중생들의 영혼이 가고 있는, 저 고해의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뱃사공은 안 그러겠지만 용이니까 용이 막 헤엄치겠죠. 하여튼 용이 뱃사공이겠죠. 뱃사공이 노를 저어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은 여기서 내가 딱 생각이 떠올랐던 거예요. 야, 그때 내가 이 소리를 봤지.
네.
노젓는 소리 애자를 내가 그때 봤었지.
음.
그러면은 무량수불 전내 여기에서 이 내자가 애, 노젓는 소리 애라는 뜻을 가진다.
네.
노젓는 소리 애로 연결시키면 아구가 들어맞는다.
이 내자를.
동사는 없습니까, 이게?
예?
동사, 동작.
무량수 없어요. 그냥 딱 무량수불전에 하고 끝나요.
아니, 이 내의 뜻은.
예, 그러니까 이 6가지 뜻 중에서 노젓는 소리에, 노저으며 내는 소리에 이렇게 뜻이 나와요.
네,
뭐 이것도 다 대입해도 맞지가 않아요.
네.
작품 전체의 맥락이 맞지가 않아요.
대개 이런 부사로 가는데 이게 다르군요.
예.
네,
그래서 제가 그러면 뱃사공들이 무엇이지 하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내가 뱃사공들을 뒤져봤죠.
네,
그랬더니 그리스 신화에는 저승에 스틱스 강이라는 강이 있답니다.
네, 네,
거기에 가면은 꼭 이 뱃사공이 있어가지고 죽은 사람의 영혼을 배를 태워서 건네준대요. 돈 받으면서.
네,
이것이 카론입니다. 카론. 저승의 뱃사공 카론.
네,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거예요. 이집트 쿠푸왕 피라미드, 대피라미드, 거대한 피라미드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그 발굴하다가 거기서 이런 배를 5개나 발견했어요.
네,
그 중에 제일 큰 거예요.
네, 네,
이것이 태양의 배라고 이름 지었어요. 그리스 사람들, 이집트 사람들은 파라오의 영혼이 이 배를 타고 하늘로 간대요.
네.
여기에도 배가 나오는 거예요.
일반 화물선은 아니군요.
하여튼 그 파라오의 저승 가는 배예요.
네, 영혼을, 네,
파라오가 이 배를 타고 저승 갔던 거예요.
네,
아까 그 유럽 사람들은 이 배를 타고 저승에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문제는 우리나라 신라의 대릉원에 쪽샘지구라는 지역이 있어요.
이거는 뭡니까?
한 구역.
네,
한 구역에 44번째, 44호 분이 있어요.
네,
그 분을 발견하다가 무덤 바로 옆에서 이 토기 깨진 토기가 발견됐어요. 토기, 항아리.
네,
항아리를 다 맞춰봤더니 이 그림이 나온 거예요.
네.
이 그림에 뭐가 나오냐? 이걸 이제 다 풀었는데 푸는 건 이제 상세한 건 생략하고요. 이 중에서 이것만 봐주십시오. 이 세 사람도 노를 젓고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밴 거예요, 지금.
네, 팔을 이렇게 하고, 네, 이 배군요.
예, 노를 젓고 있는 거. 남자 둘, 여자 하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걸 봐주십시오. 이게 파도문이에요, 파도.
아, 네,
그리고 이것은 하늘의 별이에요.
네,
밤하늘을, 밤에, 별이 빛나는 밤에, 이것이 공주예요, 공주. 공주의 영혼이 배를 타고 저승바다를 건너가고 있는 그림이었어요.
네,
자, 이것이 신라 소지왕의 공주의 무덤으로 추정됩니다. 지금 서기 400년대 말.
네,
그러니까 아까 저는 이제 드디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향가에
네,
그 내자는 아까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유럽과 아시아와 이집트와 우리나라까지 전부 다 저승바다 문화가 있었고 노젓는 문화가 있었다.
네,
영혼이 저승바다를 건너가는 문화가 있었다.
그, 지금 제가 그 우리 김쌤 쓰신 그 뭐죠? 그 일본의 만요슈에도 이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그죠?
한두 개가 아니고 가장 많이 나오는 글자예요. 모두가 전부 다 영혼이 저승에 가고 있었다.
음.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향가 중에 상당한 것들이 이 죽은 영혼을 떠나보내는 의식에 관한
노래였다.
노래군요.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노래였다.
아,
자, 드디어 이 내자에
그렇군요. 이제 이해가 됩니다.
실체가 밝혀집니다.
네.
이 내자는 무량수불 전, 무량수불 앞으로 가고 있을 때, 자, 이걸 딱 조립해 보면은, 이때, 이건 노래가 너를 저라라는 의미예요. 이 대목에서 바로 너를 저라라는, 아까 제사 지내는 동작으로, 아까 그 우리 공주가 갈 때 세 사람이 너를 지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동작으로 행위를 하라, 연기를 하라, 이렇게 지시하는 글자였던 거예요.
네,
이 내자라는 글자가.
네,
뜻으로만 보면은.
네,
그러기 때문에 뜻으로만 보면은 여대목에서 노를 저어라, 뱃사공들이 노를 저어야겠죠.
네,
그러한 연기를 하라. 제사 지내는 행위를 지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우리로 말하면 저 뮤지컬이나 이런 데서 말하면은 노래 부르는 사이에 뒤에서 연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현대적 개념으로 말하면은 그런 뮤지컬이나 연극이나 마당놀이에 대본의 성격을 가진 글이요. 지문에 해당하는 글이었다. 글자였다. 저 내가. 전 어쩌고 막 하고 있을 때 배우들은 노를 저어라.
무량수불전 노를 저어라.
이것이 바로 보언이었던 거예요. 아까 제가 까만 글자가 다 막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게 아까 질문 주신 보언이 뭐였습니까? 이게 바로 보언이었다. 보언은 연기를 지시하는 용어였다. 행동을 지시하는 말이었다. 제사를 어떻게 지내라고 가르쳐주는 말이었다.
그렇다면 이 향가라고 하는 것은 대본이군요.
그래서 바로 연극과 뮤지컬의 대본 성격의 글이었다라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시가가 기본이고,
네, 노래가 있고
그러니까 뭔가의 행동이 부분적으로는 무엇인가의 뭐 예를 들어서 경건한 또는 제사를 지내는 또는 뭔가를 추근하는 과정에서 이 축원자가 취해야 할 행동을 지시하는 문장이군요.
문자.
무량수불전 말하는 노래를 부른다.
그렇죠.
그러면은 야, 내, 자, 내야, 예? 뭐 노를 젓는 신용을 해. 이런 뜻이다.
그렇죠. 자, 그렇게.
야, 이렇게 되면 이건 향가의,
그러니까 향가는 어마어마한 반전이 이루어진 거예요.
네,
향가는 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네,
뭐였다? 대본, 종합예술의 대본이었다. 이게 규정이 된 겁니다.
네,
드디어 이게 밝혀졌고, 자, 보원이라는 성격이 이런 전부 다 동작을 지시하는 말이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이 나와요.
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정말로 까무러치게 놀라요.
네,
까무러치게. 왜 까무러치게 놀라냐? 이게 향가가 무량수불 전 내를 보십시오. 다시 한번 할게요. 내자가 뜻으로는 이러한 노져야 돼, 대목에서는 그렇게 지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소리로는 무량수불 앞전이니까 앞 노젓는 소리 애잖아요. 내자가 아니고 애자더라는 거예요. 무량수불 앞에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노젓는 소리 애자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우리 박사님께서는 내라고 하셨잖아요.
네,
내가 아니고 앞전자니까 앞에 요렇게 읽어야 하더라.
네.
이해되셨죠? 그렇게 다시
말하자면 이중의 지시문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노래에 포함된 가사이기도 한 거잖아요.
그렇죠. 바로 요 글자가 한쪽으로는 뜻으로는 뭐였죠?
네,
노저어라.
네.
소리로는 앞에 할 때 애자라는 소리로도 기능하더라.
예를 들면 무량수불전에 노저 이렇게 되는 거군요.
예를 들어 아래 라 그렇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심각한 거 하나 못 느끼세요?
아, 참 재밌네. 심각하다 하면.
요 대목이
네.
세계 역사를 바꾸는 순간이었어요.
그럼요. 아니, 고대 신라 시대에 이미 예를 들어서 이런 종합적인 대본이 남아있다?
우리 향가가 25개잖아요.
고대 그리스 말고는 그런 나라가 없죠.
없죠. 이런 대본을 가진 문화 민족이 세계에 26개나 가진 드디어 종합예술 대본이 나왔잖아요.
네, 네,
이거 무대에 그대로 올릴 수 있어요. 바로 왜? 지문이 있으니까.
네,
노래가 있고. 이런 민족이 어느 민족이 있겠어요?
네,
근데 일본이 4,500개나 있어요. 우리는 25개인데. 그런데 제가 말했잖아요. 알고 봤더니 마녀집이 다 우리 것 같아. <laughs> 그거 이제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네.
그러니까 4,500개도 플러스 26개 하면 우리는 4,526개고, 일본 니네는 하나도 없어. 니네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여기서 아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내라는 글자가 뜻으로도 기능하고 소리로도 기능하더라.
네. 네.
오구라 신페이가 뭐라고 말했죠?
아니, 지금 우리 김생님은 수도 없는 향가 만엽집을 쭉 그 노래들을 봤잖아요.
그렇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이 내같이 애로도 쓰여서 가사이기도 하고 동시에 숨어있는 행동에 대한 지시이기도 한 내를 같은 용례들이 들어 관찰이 되나요? 다른 노래나.
저 그 말 분명히 <laughs> 질문이 나올 줄 알았어요.
네.
제가 우리나라 향가 26개를 이제 하나가 확인됐잖아요. 다 확인해 봤어요. 전부 다. 자, 뜻과 소리로 이건 뜻과 소리로 동시에 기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따로따로 기능이 아니고 함께 기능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글자가 딴 데도 그러나. 그래가지고 따져봤더니 312글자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나오면 한 900개가 넘게 나와요.
네.
900개 넘게를 신라향가를 다 하나하나 확인을 해봤어요.
네.
그랬더니 한자는 뜻으로 쓰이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네.
뜻과 소리로 동시에 기능하는 문자로 쓰이는 것 일부, 뜻으로만 쓰이는 일부, 그렇게 다 쓰이고 있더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전부 다 확인, 하나하나 전수조사를.
예를 들어서 이런 지시문은 몇 개나 되는 거죠?
제법 상당히 많아요. 개수까지는 안 세봤는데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 김선생님 쓴 그 만요슈에 대한 책을 보고 뭐 거기 보니까 지시문으로 나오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시루떡을 바쳐라, 뭐 정, 예를 들어서 뭐 찌는 뭘 찐다 할 때 정, 시루떡을 바쳐라, 뭐 노를 저어라,
그렇죠. 네. 예, 예. 가엾어 해달라.
뭐 여러 가지 뭐 수염난 남자는 앞으로 나와라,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글자들이 전부 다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딱 구분이 되는 거예요. 일부는 뜻글자, 일부는 소리글자.
네.
그게 다야.
지금 이 글을 오쿠라 신페이나 양주동 박사는 이게 지시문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군요.
전혀 몰랐죠.
향은 운 보온야 라고 할 때 그 보온이라고 하는 보온의 뜻을 그분들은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글자를 뭐라고 말했냐.
네.
일부는 뜻글자요. 일부는 소리 글자다. 오쿠라가 얘기를 했어요.
네.
양주동은 그걸 그대로 받았고.
네.
그러니까 양주동 이론이 여기에서 깨진 거예요.
음,
양주동의 이론이 깨진 거예요.
음,
봐, 양주동은 뜻글자, 소리 글자가 아니죠. 오쿠라는 뜻과 소리라고 했지 않냐. 그런데 봐라. 이건 소리 글자가 아니다.
음,
뭐냐? 뜻과 소리로 동시에 쓰이는 글자다. 하나가 동시에 양쪽으로 동시에 기능하는 제3의 글자다. 뜻글자도 아니고 소리 글자도 아닌 제3의 글자다.
음. 네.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오쿠라의 이론이
네.
하나가 깨져나가 버린 거예요.
네.
뜻과 소리라 했는데 이거 소리는 없어.
음,
그러면 우리로 말하면 그 비행기 있잖아요.
네.
KF-21 비행기가 딱 착륙하려고 하는데 비행기 이거 바퀴를 딱 두 개를 내렸어요.
네.
그런데 두 개가 하나가 깨져버린 거예요. 바퀴가 없는 거야.
음.
그럼 KF-21 어떻게 되겠어요?